미국의 전국민 백신 접종에서 일부 속도와 상황에 변화가 생기자 바이든 행정부가 즉각 백신 전략을 수정하고 백신 접종을 다시 촉진시키려 시도하고 나섰습니다. 조 바이든 대통령은 7월 4일 독립기념일까지 미국 성인의 70%가 백신 접종을 완료하도록 전력 투구할 것이라고 새로운 목표를 제시했습니다. 미국에서는 현재까지 한 번 이상 백신을 맞은 미국민들이 1억 4,700만 명으로 성인의 56%를 기록하고 있는데 7월 4일 독립기념일까지는 이를 70%까지 올리겠다는 목표입니다. 미국에서는 백신 접종을 꺼리는 미국인들도 상당수에 달해 70 내지 90%나 접종해야 생기는 집단 면역 구축은 사실상 어려운 상황이어서 일상으로의 복귀가 가능한 70% 접종 완료를 새 목표로 삼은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. 미국의 하루 백신 접종 건수는 4월 13일 최고치였던 338만 번까지 올라갔으나 최근에는 229만 번으로 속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. 백신 접종을 다시 촉진시켜 독립기념일까지 성인의 70%는 접종 완료시키기 위해 바이든 행정부가 백신 전략을 일부 수정해 시행에 들어갔습니다. 바이든 행정부는 첫째, CVS와 월그린, 월마트, 타겟, 자이언트 등 대형 소매점, 그로서리에 개설돼 있는 4만여 곳의 약국 체인점들에서는 이제 사전 예약 없이 아무 때나 직접 방문해 백신을 맞을 수 있도록 허용키로 했습니다. 사전 예약 없이도 아무 때나 직접 방문하는 walk-in으로 백신을 접종할 수 있게 함으로써 컴퓨터나 영어에 익숙치 못한 사람들이 집에서 5마일 안에 여러 곳이 있는 약국에 아무 때나 직접 방문해 백신을 맞을 수 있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. 둘째, 매주마다 주별로 배정된 분량만큼 백신을 주문하지 않는 주들에 대해선 일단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주들에게 제공해 백신 분량을 조절하고 각 주지사들에게는 융통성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. 매주마다 배정된 분량을 다 주문하지 않는 주들에 대해선 일주일간은 아무런 벌칙을 주지 않고 그 다음 주에 다시 전량 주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배정된 백신보다 더 많이 필요로 하는 주들은 연방의 배정 물량보다 50%까지 더 주문해 다른 주의 백신을 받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.